그 다음에 주파수 제한. 그 다음에 차단 주파수. 자, junction FET에서 주파수 제한하는 요인을 보면요. 자, 이것은 채널이 일단 들어가고 나서 문제고요. 그 다음에 채널이 이렇게 만들어지면 여기가 drain이, 소스가 있고 여기가 drain이 있으면은 캐리어가 전자가 여기서 출발해서 소스에 출발해서 drain에 도착을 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요 지나가는 시간은, 자, 제일 먼저 신호가 딱 들어오면은 게이트와 소스 사이에, 게이트와 소스 사이에 충전이 일어나야 되고, 얘가 충전이 일어나야 되고, 그 다음에 주행을 하고 게이트와 drain, drain 쪽에 있는, 이쪽에 있는 게이트와 drain 사이에 있는 capacitor에 또 충전이 일어나야만이 drain에 흐르는 전류가 발생을 하는 거니까, 실질적으로 요 주행 시간과 충전 시간을 더해야만이 제한 요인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충전 시간과 그 다음에 주행 시간, 요 두 개의 성분이 주파수를 제한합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길면 high frequency에서 사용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주행 시간을 보게 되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만약에 뭐 1 마이크로메타다. 그러니까 거리는 1 마이크로메타, 속도 VD는 thermal velocity라면 이 정도의 속도로 움직일 거니까 10의 7승 센티미터 per sec로 움직일 거니까 요 주행하는데 걸리는 시간 타우 t는 거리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나누기 10의 10 센티미터 한다면 10의 4승 센티미터가 될 거고 10의 7승 센티미터 per sec가 될 거니까 10의 마이너스 11승 sec가 되는 거니까 10 picosec가니까 거의 굉장히 짧습니다. 이 정도의 속도면은 거의 무시할 정도로 작습니다. 그래서 주행 속도는 무시를 해도 무방합니다. 그러면은 이제는 CGD하고 CGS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충전 시간밖에 없는데 그거에 의해서 차단 주파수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면은 전류 이득을 구하는데 즉 입력 출력 전류와 입력 전류의 비 AI가 1보다 적으면 뭐가 돼요? gain 증폭기가 안 되죠. 입력 들어오는 전류보다 더 작은 전류가 출력에 나가는 거니까 그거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왜? Junction FET는 우리가 앰프로 사용되는 거지 다른 데 사용하는 게 아니거든요. 증폭기로 쓰려 그러면은 증폭이 돼야 되니까 전류 이동이 1보다 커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AI가 1보다는 커야만 된다. 자, 그러면은 drain에 흐르는 전류인데 여기 흐르는 전류 ID는 이 전류 성분을 고려하지 않기 위해서 이것이 숏서키트, 그러니까 출력을 갖다가 숏서키트로 만들었을 때, 그러니까 AC적인 입장에서 이렇게 숏서키트로 만들었을 때 II라는 전류를 입력 쪽에 공급을 해서 출력 쪽에 흐르는 전류 ID와 비교를 해서 그 크기가 1보다 크면 우리가 증폭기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drain하고 소스하고 숏서키트가 되면은 이 점하고 이 점하고 숏서키트가 되는 거니까 여기에 VGS가 걸리면 여기도 VGS가 걸립니다. 그리고 여기 흐르는 전류가 II가 되고 여기 흐르는 전류가 ID가 되는 거니까 II는 SCGS VGS 플러스 S CGD VGD VGS. 그러니까 이렇게 흐르는 전류와 이렇게 흐르는 전류의 합과 같을 거니까 이렇게 쓰면 되고요. ID는 이렇게 흐르는 전류는 이렇게 흐르는 전류와 이렇게 흐르는 전류의 합과 같은 거니까 GMVGS 마이너스 SCGD VGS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러면은 AI는 AI의 S는 얘 나누기 얘니까 SC S 갈로 CGS 플러스 CGD 분의 GM 마이너스 SCGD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은 오메가에 따라서 AI의 크기를 보대 선도를 그려보면 이런 스타일의 모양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아예 20dB per decade로 감소하고 그 다음에 예점이 제로 되는, 즉 S가 GM 나누기 CGD, 그러니까 요 포인트가 GM 나누기 CGD라는 주파수 성분일 때 제로점이 있어서 그 다음에 0 dB로 이렇게 감소하는데 0 dB가 어느 쯤 있냐면 여기에 있습니다. total 크기가 0 dB 되는 포인트가 여기에 있어요. 그러니까 얘보다는 훨씬 더 짧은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책에서는 이 포인트를 생각하지 말고 그대로 연장했으니까 얘를 무시를 해버린 거죠. 왜? CGD가 갖는 임피던스, 어드미턴스가 GM보다 훨씬 더 적어서 무시하는데 그 주파수가 요 주파수에 대해서면 FT, 오메가 T라 합시다. 그래서 오메가 T는 2파이 FT가 되는데 요때 FT를 차단 주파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어떤 의미냐 하면은 오메가가 오메가 T일 때 크기가 0 dB다. 그러면은 AI의 크기가 0 dB니까 바로 1이 되는 포인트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증폭기 역할을 하고 여기서는 증폭기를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attenuator밖에 안 돼. 왜? gain이 1보다 적으니까. 그래서 요게까지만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주파수가 오메가 T라고 두고 FT는 차단 주파수. 그러니까 여기 뭐냐면은 gain이 1 되는 주파수예요. 그러니까 unity gain frequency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는 차단 주파수, cutoff frequency라고도 얘기하고요. 그러니까 요 주파수까지만 사용할 수 있다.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이 오메가 T일 때, S가 오메가 T일 때 크기가 1이 되려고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같아야 돼요. 같아야 되는 거니까 GM은 오메가 T 곱하기 CGS 플러스 CGD. 자, 게이트에서 들다 보면은 소스에 대한 캐패시턴스, 그 다음에 drain에 대한 게이트 성분이니까 이거는 게이트 캐패시턴스, total 게이트에서 들다 보면 캐패시턴스 성분하고 같습니다. 그리고 CG는 왜 되겠어요? 자, 이게가 게이트 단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 밑에 채널이 있는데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CGS, CGD인데 여기가 채널이 존재하면은 게이트에서 들다 본 캐패시턴스가 큽니다. 그래서 공핍 영역이 얼마만큼 확장되느냐에 따라서 게이트에서 들다 본 캐패시턴스가 공핍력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리고 넓으면 넓을수록 CG는 감소를 해요. 그래서 전 영역이 캐패시턴스다. 즉 pinch off가 일어났을 때 캐패시턴스가 바로 minimum 때의 값입니다. 그때 캐패시턴스는 두께가 A고, 그러니까 입실론 S의 A분의 단면적 W 곱하기 L이 됩니다. 이것이 CG의 minimum이에요.
그 다음에 GM의 maximum은 transconductance 앞에서 우리가 구할 때 GM의 maximum이 아까 G01이라는 값으로 나왔습니다. 즉 채널 컨덕턴스예요. 채널 컨덕턴스는 뭐냐면 이 전 영역이 채널일 때, 채널이 될 때 컨덕턴스니까 이것이 갖고 있는 컨덕턴스 도전율이 QUNND가 되고요. 그 다음에 단면적이 왜 돼요? 단면적이 A와 W, AW, 길이가 L 이와 같이 만들어집니다. 이것이 컨덕턴스를 의미해요. G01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대입하면 오메가 T는 CG분의 GM인데 얘가 최대값을 쓰고 얘가 최소값을 쓰면 오메가 T의 maximum이 되겠죠. 그렇죠? 오메가 T의 max는 CG의 minimum을 써야 되고 그 다음에 GM의 max를 쓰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L분의 Q, UN, ND의 W, A 나누기 입실론 S, WL분의 A. 그러니까 입실론 S, W 곱하기 L분의 A. 그러면은 W, W 없어지고 L 자승, 입실론 S, A. 그러니까 오메가 T의 max는 입실론 S, L의 자승분의 Q, U, N, N, D의 A의 자승 이렇게 만들어진다. FT는 FT의 max는 2파이분의 1의 오메가 T max니까 여기에다가 2파이를 나눠주면 돼. 그쵸? 그래서 이것이 제한 주파수의 최대값입니다. 그러면 어떤 MOS를 만들든지 이것보다 큰 주파수에서는 절대 gain이 1 이상이 될 수가 없어요. 이것보다 적은 영역에서도 사실은 1이 될 수가 있죠. 왜? FT의 max니까. 그보다 더 적은 값에서도 1이 되는데 1이 되는 그 주파수의 최대값이 얘가 된다는 거예요. 얘하고 관련되는. 그러니까 L이 적으면 적을수록 FT는 늘어나는 거니까 채널 길이가 자꾸 줄어지면 높은 주파수에서 사용할 수가 있는 거고 채널 두께가 크면 클수록 높은 주파수에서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 요 UN은 mobility니까 electron mobility가 크면 클수록 주파수도 높은 주파수에 사용한다는 거니까 gallium arsenide인 경우에는 실리콘보다는 훨씬 더 큽니다. UN이.
UN의 입장에서 보면은 gallium arsenide가 실리콘보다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오메가 T가 좀 더 높은 주파수에서 사용하는 거니까 주로 우리가 junction FET의 재료가 gallium arsenide인 경우에는 우리가 쓰는 것이 mass FET를 많이 쓰죠. Mass FET가 junction FET하고 똑같은 동작 원리니까 똑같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뭐 나머지는 doping rate가 크면 클수록 오메가 T도 늘어나는데 ND는 자꾸 크면 뭐 돼요? Diffusion region 폭이 자꾸 변화가 없으니까 게이트 전압이 굉장히 크게 걸어줘야만이 채널이 없어지는 pinch-off voltage가 자꾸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전압적으로 확장이 되는 거니까 오히려 큰 전압을 가해야 되니까 breakdown이 일어날 가능성이 많아지는 거죠. 이 ND가 증가하면. 그래서 ND 같은 거는 사실은 만들기가 좀 힘들고요. 우리가 쓸 수 있는 것은 A나 L 두 개 하나인데 이게 또 두께도 그렇게 뭐 많이 키울 수는 없어요. 굉장히 키우게 되면은 게이트에 큰 전압을 가해야 되는 거니까. 따라서 L밖에, channel length밖에는 우리가 조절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 L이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junction FET가 주파수 한계는 자꾸 늘어난다. 그러니까 작은 L을 갖는 junction FET를 만들기를 원하는 거죠. 그러니까 공정이 자꾸 짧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공정. 자, 이상으로 13장을 마치겠습니다.